쉐보레 풀사이즈 대형 SUV 타호가 온라인 계약을 시작했습니다. 팰리세이드를 준중형으로 보이게 만드는 압도적인 덩치를 가졌고 누적 판매량 기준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풀사이즈 에스유브이로 그 이름값이 대단합니다. 심지어 미국 현지보다 저렴한 가격이라는데 대체 어떤 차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출시 전부터 에프비아이가 타는 차다, 자신 있는 사람만 도전하라며 세간의 주목을 받았던 쉐보레 타호가 사전 계약을 시작했습니다. 풀사이즈 에스유브이의 성지인 미국 판매가보다 무려 오백만 원이나 저렴해 나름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치고 있죠. 타호는 지엠 산하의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와 형제차로 동급의 크기입니다. 모하비나 지프처럼 body on frame 구조를 사용하며 팰리세이드보다 약 삼십칠 센티미터 길고 지구십보다도 팔 센티미터 가까이 긴 오천삼백오십이 밀리미터의 전장을 자랑하죠. 휠베이스도 팰리세이드보다 팔 센티미터 이상 긴 삼천칠십일 밀리미터로 마치 감당되는 사람만 사라 말하는 듯합니다. 일 세대는 천구백구십이 년 쉐보레 서버번의 short body 버전으로 처음 등장했으며 초기엔 쓰리 도어 형태였습니다. 이런 역사성은 쭉 이어져 지금도 서버번과 많은 부분을 공유하고 있죠. 이번 full change로 무려 오 세대가 된 타호는 역대급 변화를 거친 모델로 플랫폼부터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특히 후륜 현가 장치가 기존 판 스프링에서 multi-link로 변경, 옵션으로 에어 서스펜션까지 제공하며 주행 모드에 따라 차고 조절이 가능하죠. 이 정도의 승차감 개선이라면 한국 공략도 가능하겠네요. Body on frame 구조이기에 차고를 높이면 오프로드 주행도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굵직굵직하나 이전 모델보다 훨씬 세련되고 비교적 샤프해진 모습인데요. 전반적으로 형제차인 에스컬레이드와 닮은 모습입니다. 왕눈이처럼 크던 헤드램프가 얇고 작아진 게 가장 눈에 띄며 디귿자형으로 만들어진 독특한 디알엘도 꽤 느낌이 있네요. 단지 헤드램프 위치가 상당히 높아 눈뽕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미국 현지에선 다양한 그릴이 있는데 이 검은 그릴로 튜닝하는 분들 분명 나올 것 같습니다. 정말 멋있네요. 측면은 에스컬레이드나 팰리세이드와 흡사한데요. 대형 에스유브이급으로 가면 이렇게 두꺼운 C필러를 세우고 D필러는 검게 칠하는 게 국룰입니다. 단단한 느낌을 확보하면서 둔한 느낌은 지우는 것이죠. Wheelhouse가 어째 비어 보여 휠이 작은 건가 싶지만 이는 무려 이십이 인치 휠로 지브이 팔십의 것과 같은 크기인데 그만큼 덩치가 어마무시한 것이겠죠.
후면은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세로형 테일 램프가 눈에 띄며 투명한 모듈 안에 십자형 면발광이 들어가 있습니다. 통으로 칠해져 둔해 보이던 지난 세대보다 훨씬 경쾌하죠. 와이퍼는 쏘렌토처럼 스포일러 아래에 숨겨져 깔끔하네요. 실내는 풀사이즈 에스유브이답게 압도적인 크기이며 칠 인승 모델이 판매됩니다. 트렁크 기본 용량은 칠백이십이 리터이며 최대 적재 공간은 삼천사백팔십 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인테리어는 굵은 선과 무광 플라스틱이 많이 쓰여 고급감보다는 단단함과 기계적인 역동감이 주로 느껴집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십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됐는데 에스컬레이드의 그것을 보고 나니 조금 심심한 느낌이네요. column식이던 기어 노브는 버튼식으로 바뀌어 디스플레이 옆에 장착됐는데 버튼마다 누르는 것과 당기는 식이 구별되어 오작동을 방지합니다. 버튼이 헷갈린다는 부분에서 현대차의 아쉬움을 토로하는 소비자가 많았죠. 링컨의 피아노형도 생각나네요. 이제 제원입니다. 하이컨트리 단일 트림이며 육 점 이 리터 브이에잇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에 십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며 최대 사백이십육 마력 육십삼 점 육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팔 기통 단일 트림인 이유는 디젤은 소비자 선호도가 떨어지고 사내에선 어차피 가솔린 들여올 거면 한국 고객은 풀옵션을 좋아할 거다라는 판단이었다고 하네요. 차별화를 원하는 고객을 위한 다크나이트 에디션은 엘이디가 삽입돼 빛이 나는 쉐보레 엠블럼과 검게 칠해진 레터링 등 지엠 순정 액세서리 패키지가 추가되죠. 가격은 앞서 잠깐 언급했듯 미국 현지에서 같은 옵션을 넣은 가격보다 무려 오백만 원이나 저렴합니다. 하이컨트리는 개소세 인하 기준 구천이백오십삼만 원이며 다크나이트 스페셜 에디션은 구천삼백육십삼만 원입니다. 꽤 비싸 보이지만 나름 근거가 있는데요. 팰리세이드의 풀옵션이 거의 육천만 원에 육박하고 유럽산 준대형 에스유브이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억 단위에 위치하니 그 사이에서 공략하겠다는 의도이죠. 마치 탱크 같은 이 신형 풀사이즈 SUV, 국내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쉐보레 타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차량 제보, 내차 판매, 전차종 커뮤니티인 네이버 남차카페 지금 바로 가입해보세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